안녕하세요. 당신의 집사 조규윤 부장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덥죠. 그래도 에어컨 바람 너무 쐬지 마시고 항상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건강이 제일입니다. 오늘도 간간히 부는 시원한 바람처럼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모두 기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할 곳은요, 경기도 광주시 양벌동인데요. 소개할 집은 이 집입니다. 오늘의 현장은 무려 사 년 만에 이 차로 재오픈한 현장인데요. 기존 타입과는 다른 더 큰 마당과 더 큰 실내 공간, 그리고 더 좋은 자재와 디자인으로 마감된 집입니다. 오늘의 현장은요, 기존의 고객님들이 많이 보셨던 양벌동에 위치한 에비뉴포레 단독주택 단지인데요. 기존의 C타입의 경우 현재 공사 중에 있어서 육 개월 뒤면 입주가 가능한 필지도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은 단지 내에서 가장 위치 그리고 조망이 좋은 곳인데요. 오늘 집에 대해서 기본 정보를 소개해드리면 보전관리지역의 전체 대지는 백육십삼 평이고요. 도로가 스물여덟 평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건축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삼 층 구조이고요. 공간 구성은 방 네 개, 욕실 네 개, 멀티룸 알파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화면에 보이듯이 야외 공간도 완벽하지만 삼 층에는요, 사우나실과 스크린 골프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 이곳의 기반시설이 참 좋은데요. 도시가스가 연결되어 있고 상수도를 사용하고 오폐수 직관입니다. 아, 무엇보다 이렇게 고급주택, 단독주택, 전원주택 이사 오시면 생활 인프라 중요합니다. 이곳의 생활 인프라도 참 좋은데요. 첫 번째로 도보 오 분 거리에 초등학교와 버스 정류장이 있으며 도보 십 분 거리에는요, 광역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또 차량 십 분 거리에는요, 태전동의 인프라와 경기 광주 시내의 메인 상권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도로 접근성도 상당히 좋은데요. 세종 포천 간 고속도로의 오포 아이씨, 고산 아이씨가 차량으로 십 분 내외 거리에 있기 때문에 타도시나 서울로 접근하기도 좋고요. 그리고 삼 번 국도와 사십삼 번 국도를 이용해서 타 지역으로 이동하기도 편한 도로의 접근성을 보여줍니다. 가장 중요한 오늘 소개할 집의 분양가는요, 십구억 구천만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그럼 단지 내 도로부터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오늘 소개할 집의 단지 내 도로에 나왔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빨간 벽돌 집의 기존의 타입이며 왼쪽에 대리석의 외장재를 갖춘 오늘의 집은 이번에 새롭게 오픈한 현장입니다. 단지 내 도로는 팔 미터의 넓은 공간을 확보하고 있어서 주행이나 주차 전혀 걱정 없는 쾌적한 단지 내 도로를 보여줍니다. 그럼 오늘 소개할 집의 주차 공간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늘 집의 주차 공간입니다. 왼쪽에는 정식 대문이 있고요. 주차장은 벙커 주차장 스타일로 오버헤드 셔터가 설치되어 있고 앞쪽에는 트렌치, 그리고 바닥도 천연석으로 마감이 깔끔하고요. 아주 단단해 보입니다. 그리고 전기 콘센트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차를 하시고 셔터문을 닫고요. 이렇게 바로 터닝도어를 통해서 현관으로 올라갈 수 있는 문도 설치되어 있네요. 다만 실내로 바로 연결되어 있지 않는 점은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럼 정식 대문의 계단을 따라서 마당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대문에서 외부 계단을 따라서 이렇게 마당 공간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마감이 좋습니다. 천연석으로 계단과 그리고 디딤석으로. 이 집은 고급 주택답게 마당의 공간도 상당히 넓은데요. 어, 옆마당, 앞마당, 또 측면의 마당까지. 그래서 맨 첫 번째 맞이하는 마당입니다. 아, 자갈과 그리고 광폭의 디딤석, 그리고 조경, 그리고 이렇게 잔디로 깔끔한 마감. 아, 별도로 이사 오셔서 추가 조경하지 않아도 충분한 그런 마당의 공간을 보여줍니다. 옆마당에 이어서 앞마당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늘 집의 앞마당 공간입니다. 앞마당 공간은 건물의 측면과 측면 끝까지 천연석으로 석재 데크가 만들어져 있어서 눈비 와도 마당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없을 것 같고요. 앞쪽에는 안전하게 철제 난간, 그리고 비어있는 부분 쪽에는 잔디와 화단으로 꾸며놔서 어, 사계절에 맞는 그런 화초들, 꽃나무들 심으면 더 예쁜 앞쪽의 마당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석재 데크는요, 일 층의 게스트룸, 그리고 거실, 주방에서 모두 나올 수 있는 동선이 편해서 활용도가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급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은요, 내 거실에서 앞쪽의 전망이 막히지 않는 걸 원하시는데요. 앞에 집이 들어올 경우에도 게스트룸에서는 살짝 가릴 수 있지만 거실과 주방에서는 막힘없는 영구 숲세권을 가진 오늘의 집입니다. 옆마당, 앞마당에서 정말 이 집의 시그니처인 또 하나의 옆마당이 있는데요. 와, 굉장합니다. 집에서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집인 것 같아요. 보니까 스카이 어닝으로 이렇게 포치가 만들어져 있는데요. 한쪽에는 자쿠지 공간이 만들어져 있어서 정말 집에서 힐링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 이 공간도 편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전부 다 천연석의 석재 데크로 넓게 이렇게 마감을 한 것을 볼 수 있고요. 어, 바베큐장이나 그리고 손님들 왔을 때 야외 파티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면 더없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는 눈비 받지 않고 야외 조리대도 만들어져 있네요. 이 야외 조리대마저도 이렇게 세라믹 제품으로 만들었고, 싱크볼과 조리기구, 그리고 아래쪽에도 수납 공간 만들어져 있고요. 뭐 팔 인용 내지 십 인용 식탁을 놓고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위에 스카이 어닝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쪽에 보면 어, 실내 내부에서도 사용되지만 이렇게 외부에서 에탄올, 불멍 때릴 수 있는 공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야외 주방 옆 이동 통로에는요, 뒷 공간으로 이어져 있는 쪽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늘 집의 건물 외관입니다. 지붕은 징크고요. 외벽은 중후한 천연 대리석으로 마감이 좋고요. 그리고 숲세권의 넓은 창호들로 집이 더 웅장해 보입니다. 현관 입구입니다. 주차 공간에서 올라오는 길과 측면의 쪽문을 통해서도 올라올 수 있는 입구 두 곳을 이용할 수 있고요. 현관 입구에는 포치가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고급스러운 방화도어와 스마트 도어라 걸쇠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현관 전실입니다. 현관 전실 마감 정말 좋습니다. 이태리산 아틀라스 콩코드사의 광폭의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되어 있는 신발장 여섯 칸과 그리고 안쪽에는 넓은 팬트리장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전실이고요. 그리고 어, 실내로 들어가는 중문은 정말 고급스러운 양개형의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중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 층의 면적은요 이십팔 점 오 평으로 공간 구성은 넓은 거실과 고급스러운 주방, 공용욕실과 그리고 일 층의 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무엇보다 일 층의 장점은요, 층고가 삼 점 이 미터라 개방감이 정말 좋습니다. 그럼 거실 설명을 해볼 텐데요. 어, 먼저 아트 월 부분부터 설명을 드리면 아주 면이 넓어서 대형 벽걸이 티비나 음향 장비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티비 아래쪽을 보시면요, 얼핏 보면 불멍처럼 보이지만 가습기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인테리어 효과와 그리고 가습 효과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거실의 바닥은 이태리 아틀라스 콩코드사의 제품으로 정말 광폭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삼 점 이 미터의 층고 그리고 벽면 모두 도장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독일식 시스템 상줌 유리가 설치되어 있는 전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전창을 통해서 데크와 마당으로의 동선도 편해 보입니다. 현재 소파가 놓여있는 자리가 소파월인데요. 이 가구를 통해서 소파월과 그리고 다이닝 공간으로 구분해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집은 거실과 주방이 엘디케이 방식이라 넓은 그런 공간감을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조명은 다운라이트, 직부 등 눈부시지 않는 엘이디 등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디테일한 신경 쓴 부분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앞쪽에 보시면 다이닝 공간 자리에는 식탁 등이 멋지게 설치가 되어 있고, 이 다이닝 공간에서도 외부로 나갈 수 있는 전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다이닝 공간에는 현재 육 인용 식탁이 놓여 있지만 팔 인용 식탁을 놓아도 충분한 공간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의 동선은 십일자형이고요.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거는 이렇게 세라믹 상판, 측면, 앞면부 전부 다 마감을 한, 거기다 졸리컷까지 정말 비싸 보이는 그런 아일랜드, 어, 조리대인데요. 앞쪽의 싱크볼은, 어, 플랑코 제품의 수입 제품, 그리고 한스그로의 고급 수전도 설치되어 있고요. 먼저 보이는 곳은 냉장고 자리인데요. 빌트인 박스 안에 이렇게 삼성의 프리미엄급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 한쪽에는 이렇게 고급스러운 아주 대형의 와인 셀러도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정리대도 이렇게 미니바로 쓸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져 있는데, 어, 미드웨이, 저거 상판 전부 다 세라믹 제품으로, 그리고 어, 조명이 들어오는 장식장도 설치되어 있고요. 이 집의 모든 가구는 무늬 묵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더한 어, 고급스러움을 보여줍니다. 어, 상하부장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일랜드 조리대 하부에도 빼곡한 수납 공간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주 조리기구는 후드 일체형 독일식 보라 제품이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쪽에는 이렇게 광파 오븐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공간에서도 어, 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터닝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 옆에 있는 다용도실인데요. 이 집의 다용도실은 여느 다용도실과 틀리게 주 조리 공간으로 활용하기 좋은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똑같은 바닥의 마감 제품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어, 정말 냄새나고 연기 나는 거, 그리고 손님들 많이 왔을 때 이 공간을 주 어, 조리 공간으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가스 쿡탑이 설치되어 있고 식기세척기도 하단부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용도실이라고 해서 빠지는 구석이 없네요. 아, 바깥에 주 조리대와 마찬가지로 똑같이 무늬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상판도 세라믹 제품, 환기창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싱크볼마저도 똑같이 수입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추가 냉장고가 하나 더 설치되어 있고요. 또 팬트리 장도 빼곡하게 만들어져 있어서 충분한 수납과 마감 좋은 다용도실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일 층에 있는 공용욕실과 게스트룸입니다. 먼저 공용욕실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용욕실의 층고가 상당히 높아 보이는데요. 아, 문도 되게 높고요. 안쪽에 마감도 좋습니다. 어, 샤워 부스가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고 벽배관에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유가도 잘 설치되어 있네요. 전체적으로 광폭의 어, 포세린 타일로 벽면과 바닥 시공되어 있고요. 어, 세면대도 상판이 세라믹으로 되어 있는데요. 콜로 제품의 세면대와 벽배관의 수전, 그리고 바깥쪽에는 비데 일체형인 변기와 그리고 청소하기 편한 스프레이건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바로 일 층의 게스트룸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어, 방 사이즈가 어, 크지는 않지만 충분히 게스트룸으로 쓰기에 충분한 방이고요. 이 방도 마찬가지로 바닥은 광폭의 포세린 타일, 벽면은 도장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어, 바깥쪽으로는 이렇게 시원한 전창을 통해서 턱이 낮아서 어, 데크와 마당으로 나가는 동선도 편해 보이고요. 어, 뭐 게스트룸이나 아빠들의 서재, 그리고 취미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으로 쓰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방에도 정말 천장 높이까지 키높이에 도장 처리된 붙박이장이 네 칸이 설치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직부 등으로 조명과 조도를 밝혀줍니다. 화려하고 디자인, 자재, 마감이 완벽한 일 층 설명을 다 도와드렸고요. 이 층으로 올라갈 텐데 이 층으로 올라가는 입구의 계단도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전부 다 천연석으로 대리석으로 마감이 됐고요. 계단 하단부에 여유 있는 공간에 여러 가지 식물들이나 인테리어 소품들 놓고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전한 강화유리의 난간을 따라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고급스러운 대리석 계단을 통해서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층의 면적은요, 이십팔 점 오 평으로 공간 구성은 세탁실과 공용욕실, 그리고 방 하나와 서재 공간 내지는 드레스룸으로 쓰는 공간, 그리고 완벽한 마스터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침실이 있는 이 층에 이렇게 세탁실이 별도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공간이 되게 넓고 마감도 좋습니다. 바닥과 벽면의 중간까지는 포세린 타일로, 그리고 나머지는 도장 처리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상하부장, 그리고 정리대, 뭐 다림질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 안쪽에는 환기창과 픽스창, 그리고 세탁기 건조기가 기본 제공되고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물빠짐을 위한 유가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이 층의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 어, 방의 크기가 넉넉합니다. 바닥은 원목마루, 벽면은 어, 실크벽지로 마감 처리되어 있고요. 턱이 있는 픽스창과 환기창으로 시스템 샤워가 설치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방에도 키높이에 붙박이장 네 칸이 설치되어 있어서 수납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어, 방 옆에 있는 이 층 공용 욕실입니다. 어, 이 집은 워낙 좋은 집이다 보니까 마감도 좋고요. 자재도 정말 좋은 걸 썼는데요. 어, 층고가 높은 어, 샤워룸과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유가 설치되어 있고요. 바깥쪽에는 테이블형 세면대와 그리고 벽배관이 되어 있는 수전, 그리고 와이드한 거울, 어, 모든 변기에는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요. 청소하기 편한 스프레이건도 설치되어 있고, 이제 모든 세면대는 코랄 제품으로, 수입 제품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이 층에 마련되어 있는 또 서재로 활용하거나 아니면 드레스룸으로 활용하기 좋은 그런 방이 하나 만들어져 있는데요. 어, 바닥은 원목, 그리고 실크벽지로 벽 마감이 되어 있고, 이렇게 시원한 픽스창을 통해서 어, 전경도 좋은데요. 어, 충분한 드레스룸 서재 공간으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 집의 완벽한 마스터룸을 소개할 텐데요. 앞쪽에 문도 아주 어, 층고가 높은 입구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특이하게 잠금 장치가 하나 더 있네요. 어, 귀중한 물품들 잘 보관할 수 있게 말이죠. 와, 마스터룸 정말 넓습니다. 제가 최근에 본 마스터룸 중에서 view와 넓이 그리고 마감 어, 모두 다 완벽해 보입니다. 바닥은 광폭의 포세린 타일, 그리고 한쪽에 티비를 걸 수 있는 벽면의 면도 좋고요. 그리고 와이드한 픽스창과 환기창, 그리고 침대 월 쪽에도 이렇게 무늬목으로 장식을 해서 고급스러운 마스터룸답게 마감이 좋고요. 위에 보시면 마그네틱 라인 등과 핀 조명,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더블 침대 양쪽에는 독서등까지 설치되어 있고요. 이 집의 모든 콘센트 박스와 스위치 박스가 르그랑 제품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다음은 마스터룸에 어울리는 드레스룸을 소개할 텐데요. 저도 기대가 됩니다.
어, 벌써 이렇게 조명이 멋져 보이는데요. 앞쪽에는 이렇게 화장대를 쓸 수 있는 콘솔 박스, 그리고 콘센트 만들어져 있고 상판도 세라믹 제품으로 만들어져 있네요. 와, 화려합니다. 어, 명품 옷들 갈아입고 또 자기가 귀중한 액세서리 보관할 수 있는 이렇게 드레스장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조명도 들어오고 투명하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에어 드레서까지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다음은 부부욕실입니다. 공간 활용을 위해서 이렇게 포켓 도어가 미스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 안쪽에 돌아보니까 상당히 공간 분리도 좋고 마감도 좋고 화려한 그런 부부욕실의 공간을 보여줍니다. 어, 눈에 확 띄는 욕조, 거기에 또 화려한 샹들리에 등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와이드한 피치창을 통해서 수세권을 누릴 수 있는, 어, 욕실입니다. 안쪽에는요, 어, 사용하기 편하게 넓은 세면대가 두 곳으로 마련되어 있고 상판도 세라믹 그리고 졸리컷을 해서 마감도 좋고요. 벽배관의 수전과 거울도 양쪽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안쪽에는 용무를 볼 수 있는 공간과 또 한쪽에는, 어, 샤워실도 부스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층 설명을 다 도와드렸습니다. 계단을 따라서 이 집의 또 하나의 장점인 삼 층 공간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난 개방감이 느껴지는 삼 층 공간으로 올라왔습니다. 삼 층의 면적은요, 스물세 평으로 공간 구성은 넓은 방과 공용 공간, 스크린 골프장으로 만들어진 멀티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 먼저 공용 공간에 설치되어 있는 보조 주방을 설명드릴 텐데요. 보조 주방의 상판도 칸스톤 그리고 하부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간단하게 파티나 스크린 골프장, 또 방을 이용하거나 테라스를 이용하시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보조 주방과 조리기구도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쪽에는 냉장고 자리도 마련이 되어 있어서 원하시는 와인셀러나 냉장고 놓을 공간도 확보되어 있습니다. 공용 공간에도 마찬가지로 전체로 광폭의 포세린 타일 만들어져 있고요. 앞쪽에는 시원한 view를 감상할 수 있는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전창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창을 통해서 어, 멋진 또 테라스로 한번 나가볼 텐데요. 앞쪽에는 벌레 들어온 거 막기 위해서 접이식 방충망이 설치되어 있고요. 아, 테라스 공간도 어김없이 마감이 좋네요. 어, 타일로 마감이 깔끔하고 전기, 수도 설치되어 있고 또 앞쪽에는 view를 가리지 않는 어, 강화 유리로 난간도 만들어 놨고 어, 구배가 잘 맞춰져 있는 어, 배수가 설치되어 있어서 누수 방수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어, view 좋은 그런 공간입니다. 앞쪽은 이렇게 어, 세라믹으로 테이블도 만들어 놔서 야외용 가구 놓고 쓰면 정말 활용도가 높은 테라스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멀티룸 공간에 만들어진 스크린 골프장인데요. 어, 제가 여느 집들을 많이 봤지만 이렇게 규격화되어 있는 정말 완벽한 스크린 골프장은 처음 본 것 같습니다. 골프 매니아하신 분들 정말 집에서 이렇게 골프를 즐길 수 있는 그런 멋진 공간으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이, 삼 인 정도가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보통의 집들은 적당한 층고에 스크린 골프장을 끼워 맞췄다면 이 집만큼은요, 공간감이 정말 확실한 스크린 골프장입니다.
삼 층의 마지막 방 소개인데요. 이 집에는 모든 공간이 정말 확실합니다. 넓고 층고도 좋고 그 다음에 모든 마감이 확실하고 고급주택답게 수납 공간도 많고요. 마찬가지로 삼 층의 마지막 방도 바닥은 광폭의 원목마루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장식장과 수납 공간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남향의 멋진 view를 볼 수 있는, 어, 창호가 설치되어 있고, 또 이 집에는 또 삼 층에 빼놓을 수 없는 공간이 또 하나 있는데요. 어, 스포츠를 즐기고 또 하루의 일과를 마감하기 위한 건식 사우나도 설치되어 있어서 충분히 이, 삼 인 정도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 이 점도 이 집의 장점일 것 같고요. 사우나 하시고 또 이 방에, 어, 욕실이 딸려져 있는데요. 안쪽에, 어, 높은 층고의 샤워 부스, 그리고, 어, 콜로의 세면대와 벽배관, 그리고 거울, 어, 직수형 비데까지 욕실 공간이 완벽합니다. 완벽한 야외 공간과 완벽한 실내 공간을 갖춘 고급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집에 대한 기본 정보를 요약해드리면 보전관리지역의 전체 재지는 백육십삼 평이고요. 도로가 스물여덟 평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실내 면적은 일, 이, 삼 층 총 팔십 평을 사용하며 주차장 면적은 추가로 열한 평을 사용합니다. 어, 건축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삼 층 구조의 지하 벙커 주차장이 별도로 있고요. 실내 공간 구성은 방 네 개와 욕실 네 개, 멀티룸과 알파룸이 있습니다. 기반시설은요, 도시가스 그리고 상수도, 오폐수 직관이라 매우 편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한 이 집의 분양가는요, 십구억 구천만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오늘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한 사항 계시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집사 조부장 채널은 좋은 영상을 통해 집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선별된 특별한 집들을 편안하고 좋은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홍보가 필요한 현장의 경우에도 연락 주시면 효율적인 홍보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무더위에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